아, 자, 조용히 하세요. 경희는, 경희는 올해 십이월 초에 자전거로 할부로, 할부네. 이거 원리 합계죠?
네.
할부로 구입했고요. 십이월부터 매월 말에 지금 돈을 낼 거예요. 야, 이거 지금 짜증나는 게 뭐예요?
십이월 초에 샀는데 십이 말에.
십이월이야. 어, 일월이 아니고 십이월이야. 짜증나지? 자, 그래서 육만 오천 원씩 열, 열 번을 지급하고 월이율이 이렇고 복리로 하고 어, 아, 그렇구나. 어, 구입 시에 자전거의 값을 일시불로 지른다면, 그죠? 일시불로 지른다면 얼마를 지불해야 되는가? 자, 이게 뭐예요? 할부로 안 사고, 음, 할부로 안 사고요.
네, 원빵에 몰아
어, 한 방에 그냥 일시불로 내겠다 이거예요.
구한다면 나누면 되잖아요.
그렇죠? 맞아요? 그럼 내가 한 번에 일시불로 낼 돈을 A라고 만약에 부를게요. 그럼 A를 구하기 전에 할부로 계산을 했을 때 현재 지금 가격이 얼, 얼마인지를 봐야 되겠죠? 맞아요? 그러면 십이월 초에 할부로 구입했고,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. 이거 푼 사람 혹시 있습니까? 얼마 나왔어요?
오 번, 오십만 원 나왔어요.
사, 오 번이요. 오십만 원.
오십만 원?
네.
잘 봐요.
저 근데 그거 <laughs> 야매로 풀었는데.
자, 요거씩 이렇게 넣으면 돼요.
원래 이런 건 야매야.
할부는 뭐냐 하면, 얘들아, A라는 돈이 있잖아? A라는 돈이 십 개월 동안 이자가 붙으면 내가 얘를 R로 놓을게요. 일 점 영, 일 점 영삼을 R로 놓으면요. 얘가 지금 십 개월 낸다고 했죠?
네.
십 개월 후에 가격이 어떻게 돼요?
에이알
A의 R에 십 승이 될 거예요.
C?
그렇죠?
그래요?
십 승이 되니 십일 승이 되니.
십, 십, 십,
아니, 십승일, 아니 근데요.
두 번째 에이알이니까 십 승이죠.
십,
구성 아니에요?
자, 이거 헷갈리면 우리 이거 적어봐야 되겠죠? 나 십이월, 야, 십이월 무시해 이거. 그냥 일월 초라고 생각하세요. 십 개월 동안 막, 지금 돈을 낼 거죠?
십이월 말부터.
자, 매월 말에 지금 낼 거지. 그지?
십이 말이죠.
그럼 일 초 일 말,
아, 일, 일 말.
아, 십이월 초를 일 초로 보라고요?
이 말, 십이월 아니? 어, 그치, 그치, 그치. 어. 그러니까 난 이, 이걸 아예 안 본 거예요. 그냥 십 개월 동안 갚는다라고 생각한 거죠. 그쵸?
네.
그러면 일 초에 지금 내가 살려는 순간이에요. 그럼 일 말, 이 말, 삼 말, 사 말 해서 어디?
십말.
십일만.
지금 마지막 돈을 내는 게 언제예요?
십만.
십 말이겠죠?
음, 맞아요.
맞아요?
에이알 십.
나는 원하는 이야.
아니, 매월 말에 돈을, 돈을 낸다며.
그러니까요, 맞아요.
일 말, 이 말, 십 말까지 내겠지.
저 에이알 원이잖아요.
그렇죠? 그리고 이 자전거의 가격 A라는 가격은 일 초부터 이자가 붙겠죠?
네.
여기서부터 이자가 붙으니까 요때는 에이알이 되고요.
에이알.
요때 에이알 제곱이 되죠?
끝에 에이알.
십 말에는 에이알 십 승이 분명히 될 거예요. 자전거의 가격이. 맞아요?
그럼 이런 상황이에요. 그럼 내가 매달 육만 오천 원씩, 야 육만 오천 원도 나 이거 짜증나거든. 뭘로 놓을까요? 이거 뭐 small a로 놓을게요. 어? small a를 처음 돈을 언제 내요? 여기서 내죠. 그 다음은 여기서 내지. 이렇게 내죠? 그럼 얘가 흘러오면 얘는 얼마가 돼요? 에이알 구승이 돼요. 그쵸? 얘는 흘러오면 에이알 팔승이 되죠. 그럼 땡땡땡 하면 얘들아 어, 마지막 돈을 내는 게 시월 말이란 말이야.
A까지네요, A. A.
열 번째 달 말. 그죠? 요때 돈을 내죠? 그럼 결론은 뭡니까? 내가 이만큼을, 아이고, 여기까지를, 이게 빨간색이 내가 내는 돈이지. 네. 이 돈하고 이 자전거의 가격하고 같으면 된다고요. 그쵸? 식 끝난 겁니다. 식 다 세워진 거예요. 이 식만 쓰면 그냥 A가 나와.
재밌네.
돼요?
네.
자, 계산만 합시다. 초항 지금 A고 위로 올라갈수록 등비수열이죠. 초항 A에 자,
R 마이너스 일.
R 일, R에 십 승 마이너스 이거 항수 열 개니까.
십 마이너스
그죠? 그게 어, A 곱하기 R에 십 승이죠.
육십오만.
자, 그러면 이거 육만 오천 원이니까 나 육 점 오라고 그냥 적을게요. 육 점 오. 육 점 오는 육 점 오는 R은 영 점 공삼이니까 얘 영 점 영삼.
곱하기 십.
일 점 영삼에서 일 빼면 얘는 영 점 삼?
영 점 삼. 영 점 삼. 네. 십 나와요, 그거.
육 점 오는?
은, 아 이거 이게 곱하기냐? A 곱하기
아, 영 점 일 점 삼.
일 점 삼?
네.
오십만 원이네요.
어, 그러면은 이게 지금 십이죠?
십.
그럼 얘가 좌변이 육십오죠?
네.
얘를 일 점 삼으로 나누면 그게 오십 나오니?
오십? 네.
맞아요? 따라서 A가 오십이다. 정답은 오 번.
어디 나 야매로 풀어야
괜찮게 맞.